안 죽었다, 나이스.
Q 앤 에이 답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블록스를 언제 시작하셨나요?
벌써요?
정확히 모르겠는데 저는 초일?
오늘요. <laughs>
초이? 그쯤 시작했던 것 같아요.
토일.
그러니까 한 삼, 사 년 된 것 같다. 그리고 멤버 중에서 실친인 분 있으신가요?
일단 제,
실친인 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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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위스님.
호두님 입장.
나 망했다.
키위스님이고,
나 망했다.
아, 키위사님, 키위사님.
오, 네, 우리
아,
비상, 비상.
멤버 중에서 영상을 가장 잘 찍는 멤버는 누구인가요?
도와줘 시작을.
일, 이, 삼 위 중에서.
비상, 비상.
음,
야, 비상.
전 잠시만요. 이거 저는
시작을.
얘들아.
개인적으로 일 위는 리즈님 같고,
음.
이 위는 도플링님이고, 삼 위는 세치키님?
뭐,
그런 느낌이다.
오, 아, 잠시만, 여기 누가 올라오는데?
너도 멤버에 속하잖아.
나는, 에,
아, 잠깐 살려줘.
죽은다!
멤, 그,
호두님 퇴장.
너 빼고야?
아, 나는 그냥 굳이 말하고 멤버들 착한가요?
야, 미친.
호두님 입장.
뭐, 그럭저럭?
탈출하자. 잠깐만, 못하겠어.
나 망했어.
아니, 좋아하는 게임이 뭐예요?
아, 나 다소금 빨았어.
로블록스, 마인크래프트, 로블록스 중에서도 점프맵, 라이벌. 마인크래프트는 뭐 점프맵, 야생, 커맨드 등등.
제이아르?
아,
로블록스에서 싫어하는 게임은 뭔가요? 블록스, 블록스 피스, 도어즈, 어, 구구밤. 네, 다음. 제일 잘하는 게임이요?
궁금함이 나올 수 있었는데.
싫어하잖아.
제일 잘하는 게임은 제, 개, 제 개인적인
네, 개인적인.
그 건데 일 위는 점프맵 같고, 점프맵을 오래
아, 잠깐만.
네.
했으니까
호두님 퇴장.
그래도 오래 했으니까 뭐. 네.
변우진님
오래 했으니까.
점프맵이랑 그 다음에 이 위
음,
딱히 제가 하는 게임이 없으니까 라이벌로 하고 삼 위는 딱히 없습니다. 게임을 많이 한 편 아니라서.
네.
노랑이 아직도 하고 있어, 노랑아?
멤버 얼마나 늘릴, 늘릴 거예요?
네.
살려줘.
멤버는 뭐 되는 대로 늘리는 게 좋겠죠?
아, 잠깐만. 아니, 씨.
우리 멤버 중에서 영상을 잘 찍는 멤버.
아이, 씨. 에, 야, 너도 해.
피코 로블록스 중에서 제일 못하는 게임.
내가 말 때려놨어.
노랑아,
일 위는
아니, 너 있잖아. 제 알피지라고.
일 위는 구구밤, 이 위는 라이벌, 삼 위는 점프맵?
제 알피지야.
대충. 어디 학교 다니나요?
뭔 얘기,
인감초.
캐럿님 뭔 얘기하고 있었어요?
아, 그 큐 앤 에이 답변 중입니다. 네. 유튜버 중에서 누가 가장 좋은가요?
응. 걔네 우리가 좋아하는 거, 어.
일, 이, 삼 위 중에서 유튜버 중에서는
이거 에이아이라고 써,
야, 좀 더 맞고 했어야지.
호두님 입장.
얘들아, 얘들아.
에이아이라고 써, 써서 하라는 거야?
유튜버 중에서는 어 솔직히 유튜버 중에서는 말 일 위가 그, 그 태경부원님, 태변님, 이 위가 말량님, 삼 위가 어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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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삼 위가, 어, 어떤 분이 재밌지? 잠시만요. 삼 위가 사모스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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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마플님, 마플님, 마플님. 그리고 제일 싫어하는 과일이 뭔가요? 과일은 보통 싫어하는 거 없습니다. 다음. 제일 싫어하는 음식이 뭔가요? 브로콜리 등등 맛, 맛없는 채소. 네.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뭔가요? 딸기, 사과 등등 과일. 저, 로블록스, 좋아하는 로블 게임이 뭔가요? 라이벌 점프맵입니다. 로블록스 게, 로블록스 중에서 어떤 게임 개발자를 제일 만나고 싶을, 싶은가요? 일 위는 평왕님, 이 위는 육이사님, 삼 위는 비러켓님이요. 주로 뭐 하신, 아, 제작자분이야. 그, 그, 비러켓님은 아마 스크립터일 거고, 평왕님은 그냥 만드시고, 그, 육이사님도 그 육이사의 미니타운가 그거 만드셨어. 주로 게임을 뭐 하나요? 저는 주로 로블록스나 마인크래프트 합니다. 네, 물음표까지? 네. 이 정도 질문이 있는데, 이 정도 질문 오 분 안에 끝났으니까 뭐 다른 거. 질문은 여기까지 있는데, 생각보다 빠르게 끝내버렸네요. 삼백 명. 그럼 오늘 여기까지. 그럼 깨봐. 너 그 속도 몇이야? 백사십일? 백사십사. 나 기지 업그레이드 칠 점 오 비 필요한데? 어, 칠 점 오 비면 많이 할 수 있잖아. 십 비도 할 수 있고, 이십사 점, 이십구 비도 돼. 이십구 비도 돼. 아니, 사십구 비. 너 어디야, 기지? 어, 삼 층까지 있네? 환생, 환생 안 해, 너? 나 네 개까지, 어, 식 세븐이다, 식 세븐이다. 잠깐만. 아, 이거 어떠, 이거, 이거 어떻게 들어가? 이거 틈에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 거임? 아, 잠깐만, 이거 들어, 틈에 들어가기가 너무 어려운데? 호영아, 어떻게 해?
아니, 아! 아니. 야, 호영아, 이거 어떻게 들어가야 하니까? 틈에? 아니. 아니, 이거, 여기서 겁나 어렵다, 여기부터.
브이아이피도 안 샀는데? 왜? 큰, 좀 뒤 가면은 겁나 넓던데? 그건 그래. 환생 몇이지? 어, 환생 된다.